보리야, 안녕. 엥? 콩이네.
안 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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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사람 엄청 좋아하네. 어, 여기, 여기 왜 이래, 등이?
제가 긁었대.
누가 긁어?
자기가.
헤헤.
아, 누나한테 왔어.
어, 굉장히 민첩한데, 이 친구.
오구. 콩이! 이놈!
앉아! 기다려! 에이, 귀엽게 생겼다, 얘도.
콩이!
아이고, 등이 까, 까졌네, 까졌어.
이놈! 안 돼, 콩이 안 돼. 이놈. 오. 보리야, 누나한테 왔다.
콩아, 가만히 있어봐. 아이고, 딱지 생겼네.
있는 그 남한떡집 있는 걔는 더 귀여워. 안 봤지?
그거 하준이가 오늘 바가지에 돈 땄는데.
예. 아야, 아야, 아야!
어?
깨물어버리는데?
응. 뭐라고?
하준이가 바가지에
재영이 닮았는데?
어?
수컷이에요?
도망간다요.
일로 와. 콩 이리 와. 야, 사상충약을 먹였거든 아까 아침에. 근데 그거
용량에 맞는 걸 먹여야지.
아니 아빠가 하나 먹였어. 근데 그거 똥 싸더라. 벌레 똥.
벌레 또 벌레를 먹었어?
얘는 왜 콩을 이렇게 싫어하지?
음? 아니 서천분 거기가 왜 이렇게 딱딱해? 아, 모찌 똥에서 한 번도 본 적 없네.
줘! 갖고 와. 줘. 어휴, 안, 안 돼.
저거 많이 해줘야 돼. 이빨 뽑아줘야 돼.
아이고, 좀 달아, 임마.
당근으로 해야 되는데.
어?
당근으로 해야 돼. 이빨 뽑아야 돼.
이빨 빠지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지금 이빨이랑 엄청 날카롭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사람만 따면 달라.
오, 이거 뭐야?
사람들 눈이 많이 왔어?
어. 아, 일로 가면 돼요, 쭉. 여기 건너편에 있어요, 좌측에.
편의점도 여기 자리를 좋게 해놨네. 방향 불고기 있냐 엄마 여기?
아, 나 배고파.
아니, 자산 아니, 오빠 공사, 우리 집 공사할 때 응. 와보고 지금 처음.
방향 불고기.
처음에는 좀 놔줘보세요. 우리가 잘 모르니까. 계속 그러요. 아주 한 시간 정도 잠이 안 들다가 어제 들었어.
야, 네. 일단
먹을 거.